저에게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오, 내가 해볼게. 만들어줄게. 난 요리하는 게 좋아. 올바른 주소로 왔구나. 밀가루를 골라서. 야츄! 오, 죄송해요, 뱀파이어 씨. 제발 절 먹지 마세요. 저에게 메가 가제트가 있으니 조심스럽게 일을 할게요. 일단 우유를 붓고 가장 중요한 건 흘리지 않는 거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말이지. 자, 밀을 사용해서 우유를 휘젓고 이제 계란을 깨트려보는 거야. 저글링하는 모습을 지켜볼래? 이럴 수가. 벌써 하나를 깨트려버렸네. 이마에 혹이 생겼겠어. 뭐, 마음에 들어? 그럼 또 다른 장난을 해볼까? 와우, 계란 두 개면 충분하지. 자, 거품기를 이용해서 반죽을 만들어 볼게. 그리고 다음. 와, 슬라임처럼 끈적해 보여. 아주 멋져. 아야, 우와, 너무 재밌네. 어, 죄송해요. 잘 어울려요. 자, 이제 정리할게요. 자, 어디부터 시작할까? 딸기 주스를 선택할게. 모든 뱀파이어에게 발톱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야. challenge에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딸기맛 머핀을 만들어 볼까? 자, 반죽이 준비되었으니 틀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와, 정말 빨갛고 정말 맛있어 보여. 생으로 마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 그렇다면 그녀를 행복하게 해줘야 해. 왜냐하면 난 아이들이 우는 것을 좋아하지 않거든. 에이, 좀비, 이거 좀 봐. 손가락이 찢어질 거야. 아, 아, 농담이야. 여기 있어. 오, 나도 할 수 있어. 봐. 짜잔. 아, 너무 끔찍해. 옵스, 실수를 해버렸네. 손은 그대로야. 오, 뭐 하는 거야? 오, 내가 잘못했어. 안녕, 이쁜아. 너를 대접해줄까? 다이어트를 한다고? 알겠어. 굉장히 졸린걸. 오, 이게 뭐지? 어? 오, 나 좋은 생각이 났어. 그렇지. 이렇게 자기 전에 너를 따뜻하게 할 조금 뿌려줄게. 물론 흙이 더 좋지만 쿠키 부스러기도 괜찮을 거야. 으, 이게 뭐야? 뱀파이어는 미친 듯이 코를 골아. 잠시만, 일어나. 오, 무슨 일이야. 젠장, 반죽에 대해 완전 잊고 있었어. 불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좋은 향기야. 괜찮아. 완벽한 컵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이제 크림만 부어주면 돼.
자, 장식이 없다면 우리는 어떡할까? 자, 박쥐가 어때? 짜잔!
우와, 멋져. 브라보, 미스터 드라큘라 씨. 좀비 같지 않게 훌륭하네요. 오, 엄마야, 이니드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아, 좋은 생각이야. 자, 좀비. 미안해, 마시멜로우를 좀 줘. 짜잔. 이제 반죽이 준비되었으니 남은 건 크림을 붓는 거야. 빨간색과 노란색을 선택하자. 왜냐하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기 때문이지. 자신을 기리는 컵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나도 미니 광대를 만들어줄게. 우와, 굉장히 노력했구나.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이럴 수가. 오, 그렇구나. 굉장히 마음에 들어. 우와, 이건 굉장히 아름답고 마찬가지로 맛있어. 오, 매우 기쁘구나. 이건 또 뭐지? 이상한 무덤 같은걸?
What?
너무 끔찍해.
No! Okay.
오, 이럴 수가.
이건 굉장히 거대한 컵케이크야. 박쥐의 날개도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 오, 맛있는걸? 이럴 수가. 음, 이건 미쳤어. 굉장해. 음, 뱀파이어가 승리한 것 같아.
만세!
축하해.
오, 뭐야.
좀비, 코를 물어버리겠어. 다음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세요.
뭐라? 알겠어.
음, 쉽지.
아주 좋은 선택이야. 먼저 토스트가 필요하겠지.
이럴 수가, 너 굉장히 멋진 친구였구나.
이제 치즈와 햄을 더 추가해줄게. 멋진 타워를 만들었어. 그리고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해 껍질을 잘라내고 마요네즈를 덮어주는 거야. 자, 아주 새로워 보여. 뱀파이어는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겠지? 정말 아름다워. 이제 또 핫칩을 깜빡할 뻔했네. 이건 아무것도 아닐 거야.
어, 아이.
자, 이제 이걸 받아. 그동안 샌드위치에 빵가루로 칩을 뿌려줄게. 이제 기름에 튀겨주기만 하면 완성이 될 거야.
자, 여기 선물을 줄게.
오, 고마워. 오.
아, 알겠어. 이제 안 할게. 충분히 섞은 것 같은걸?
그렇다면 치즈를 뿌려주는 거야. 내 눈은 열려있으니 조심해. 피에로는 항상 불을 가지고 있거든.
오, 맙소사 실패하게 해줄게.
귀여운 나비인걸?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이건 또 뭐지? 음,
또 이건 뭐야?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오, 얘들아, 도와줘.
뭐 이건 무슨 냄새야? 오, 어떡해. 불이 났어.
자, 내가 너를 도와줄게.
어, 나의 아름다운 머리가?
오, 너에게 어울려. 넌 우리를 웃게 만들었고 토스트는 이제 준비되었어. 맛있게 먹어. 오, 잠시만, 여기, 잠시만. 어딘가 빵이 있을 거야. 오, 찾았어. 이건 고양이 사료인가? 오, 아주 좋아. 난 이런 게 좋아. 조금 넣고 그 위에 바나나 껍질도 조금 넣어줘. 그리고 침도 조금 넣어야겠어. 아주 좋아. 이제 모든 게 준비되었어.
Let's go!
자, 너무 배가 고파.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나? 으, 악몽이야. 토할 것 같아.
No!
이건 아주 귀여운 나비의 샌드위치야. 우와, 치즈가 늘어나는걸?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주 좋아. 아싸! 자, 그럼 다음을 볼까? 와, 이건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걸? 그리고 맛있어 보여. 음, 바삭한 상자야. 폭발적으로 맛있어. 근데 뭔가 이상해. 오, 안 돼. 이건 너무 매워. 뭐? 친구들 앉아있으면 안 돼. 무언가 움직여야지. 오, 고마워, 피에로야. 하지만 다 태워버리고 말았네. 이건 너의 탓이야.
에이, 새로운 과제야.
난 파스타가 좋아. 최고야.
노력해볼게. 일반 라면은 너무 싫지. 검정색을 고르는 게 나아.
음, 매우 흥미로워 보이는걸? 좋아, 그렇다면 나에게 무엇이 있을까? 껌이 있어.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부풀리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거든. 강아지가 되게 만드는 거야. 준비됐어. 왕왕.
뭐, 하지 마.
뭐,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아!
오, 그렇지. 친구들아, 도와줘서 고마워. 이런 걸 원했다고.
어, 알겠어.
준비는 라면을 잊지 않기 위해 물을 끓일 거야.
너 굉장하구나.
검은 라면을 넣고 다진 고기를 추가하려면 접시와 토마토 페이스트가 필요해. 이건 무언가 굉장히 멋있을 거야. 남은 것은 거미로 접시를 장식하는 것뿐이야. 자, 여기 고기도 넣어주고 그리고 거미도 이렇게 넣어줘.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라. 어, 여기 괴물이야. 자, 이거나 받아라.
진정해. 나에게도 던져버렸잖아.
Sorry.
뭐 이걸 만지지 마.
어, 이건 어떻게 생긴 거야? 자, 이 껌을 쏟았는데 나 지금 생각이 났어. 밀방망이로 반죽을 밀어서 면을 잘 잘라줘야 해. 아주 맛있을 거야. 너무 좋아. 그리고 소스로는 누텔라를 사용할 거야. 멋져? 아주 멋지지? 음, 아주 맛있어. 그리고 조금 뿌려주면 이렇게 완성이야. 이건 난 최고야. 어, 근데 무슨 냄새지? 뭐, 불이야! 이제 알았어.
오, 고마워. 내가 라면을 태워버렸지만 괜찮을 거야. 오, 그렇지. 이것도 아, 슈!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나 먹고 싶다고. 자, 맛있게 먹어. 오, 뭐? 살아있는 거미야? 엄마야, 이걸 어떻게 먹어? 안 먹겠지만 핑크색 국수는 먹어봐야지. 아주 맛있어 보여. 오, 이건 껌이잖아. 이건 굉장해. 이건 또 뭐야? 으, 제발 콧물이라고만 하지 말아줘.
미안해. 실수였어.
뭐, 그럼 피에로가 이겼어. 이럴 수가. 너에게 줄게.
자, 다들 주목해. 사탕으로 이 기계를 그릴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이걸 받을 거야. 삼, 이, 일, 시작해.
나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결투를 신청하지.
얘들아, 충분해. 우린 그림을 그려야 한다고.
응, 맞아. 난 정말 잘 그릴 거야. 봐, 거의 비슷하지 않아? 난 기하학을 공부했거든. 그래서 형태를 잘 알아.
됐어.
Oh.
완전 잘 되는 것 같아.
음? 친구들이 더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오, 좋은 생각이 있어. 저 기계를 스캔하는 거야. 그렇다면 완전 똑같은 걸 가지게 되지.
그건 반칙이야. 하지만 잘할 수 있다면 어쩔 수 없지. 자, 색을 좀 추가해주고 진짜랑 완전 똑같아 보이게 말이야. 음, 완전 완벽해 보이는걸. 나에게 사탕을 주게 될 거야.
음.
자, 됐어. 나도 이미 끝났어.
아직 난 조금만 그리면 돼.
Oh.
자, 오, 이럴 수가. 그림을 보여주렴. 케이트, 너무 진부해.
음, 어떻게 이럴 수가.
하, 뭐 문제가 있구나. 제 것을 보세요, 선생님. 넌 케이트보다 더 별로란다. 톰, 넌 노력하지 않았구나.
제 그림은 어떠세요, 선생님? 가르쳐주신 대로 영혼을 다해 노력했어요.
미야, 넌 정말 굉장해. 최고야. 자, 너에게 줄게.
자, 다 들었지? 내가 최고야.
미야, 자, 너의 기계를 받으렴.
감사해요, 선생님. 지갑에 동전 몇 개가 있을 거예요. 자, 어서 몇 개를 사야 해. 자, 여기 이걸 넣고 초콜릿을 집어줘. 음, 이걸 골라볼게. 그리고 받았어. 정말 최고야.
미야, 나랑 좀 나눠주지 않을래?
자, 알겠어. 여기. 자, 초코바 이 탄을 지금 시도할게. 오, 내가 좋아하는 트윅스야. 나도 나눠줄 거지? 제발. 자, 그래, 알겠어. 어라? 근데 내 동전이 어디 갔지? 끝난 거야? 어떡해, 난 하나도 못 먹었는데. 얘들아, 너희 다 먹었어?
미안, 나 다 먹어버렸어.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우와, 물이야? 이거 받아, 케이트.
자, 최고야. 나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지.
우와, 귀여운 솜털 토끼야.
정말. 규칙은 알고 있지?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토끼를 받게 될 거야.
난 모자이크 토끼를 만들어야 해. 복슬복슬한 토끼는 내 것이어야 하니까. 자, 귀와 아름다운 눈을 만드는 걸 잊지 말아야 해. 정말 멋진 그림을 얻을 것 같아. 케이트, 너 더 좋은 거 가지게 될까? 내가 가장 귀여운 토끼를 만들 거야. 조금 서둘러야 해. 손가락을 이용해서 조금 더 빠르게 말이야. 예쁜 눈과 코를 그려줄 거야. 이렇게. 이제 수정하기 위해서 물을 조금 더 해주기만 하면 돼.
예뻐. 어? 톰에게 귀여운 토끼가 만들어졌네. 아마 경쟁자를 없앨 필요가 있는 것 같아.
Oh.
이렇게 하자. 톰이 토끼를 목욕시킬 수 있도록 물병을 약간 돌릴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이제 물을 조금 더 해주자. 어, 이럴 수가. 너무 많이 뿌려버렸어. 내 그림이 얼룩져버렸어.
아니야, 나, 내가 한 거 아니야.
뭐, 이제 어떡하지?
톰, 웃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라고. 모두 잘 될 거야.
자, 시간이 끝났어. 만든 것을 보여줘.
Yes!
오, 케이트, 넌 의견을 모두 고려했구나. 토끼가 아주 멋져. 톰, 넌 어때?
What?
너무 엉망이구나.
제 토끼 좀 보세요.
이상해 보이는걸?
What? 완전 완벽하잖아요, 선생님.
나 결정을 내렸어. 토끼는 케이트에게 줄 거야. 가장 잘 만들었거든.
만세, 토끼는 이제 내 거야.
Oh.
정말 부드럽다고. 자, 우리 같이 키우자.
너무 귀여워. 친구들 이제 왔어. 이번에 너희는 핫도그를 그리게 될 거야. 준비됐어? 저 너무 배가 고파요. 잠깐, 그림을 그리기 전까지 아무도 먹지 못할 거야.
네네, 정말요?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미야, 너 머리에 벌리가 있어. 이제 이건 필요 없겠지?
What? 제거됐어? 휴, 고마워, 톰.
이제 요리와 예술의 걸작을 만들어보자. 내 팬케이크는 진짜 핫도그와 구별할 수 없을 거야. 난 몇 가지 비밀을 알고 있거든. 이렇게 조심스럽게 뒤집기만 하면 돼. 우와, 난 영웅이야. 내가 분명 승리하게 될 거야.
뭐 착각은 자유지, 톰. 내가 더 멋질 거야. 엄마와 나는 이미 팬케이크에 그림을 그려본 적이 있어서 잘 이해할 수 있거든. 정말 굉장하지? 조금만 더 그려주고 이제 뒤집기만 하면 돼. 이제 위에 마지막 장식을 추가해줄게. 선생님이 만족해 하실 거야. 아니, 이제 내가 가장 멋진 작품을 보여줄게. 난 요리 수업을 들었던 걸 잊지 않았지. 그래서 가장 맛있는 걸 만들 수 있어.
톰, 케이트, 모든 행동을 기록해줘.
미야, 너 뒤집을 시간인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자. 어? 팬케이크 왜 이 모양인 거야? 아, 이게 꺼져 있어? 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 이제 아무것도 없어졌어.
얘들아, 보여줄 시간이야. 와우, 케이트 멋지게 만들었는걸? 톰, 넌 어때? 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아. 미야, 너의 팬케이크는 어디 있니? 이건 팬케이크 아니구나. 뭐, 케이트가 또 이겼어. 자, 여기 핫도그를 받으렴. 맛있게 먹어.
만세, 내가 이겼어.
케이트, 우리도 나눠줘.
아니, 이건 내 거야. 나만 먹을 거야.
음, 욕심쟁이. 만약 놀라게 한다면?
아, 안 돼. 내 핫도그. 내 간식. 일부러 그랬지, 나쁜 아이들.
얘들아, 결정할 단계야. 너희는 꼭 원피스를 그려야 해.
우와, 분홍색 원피스야?
아니, 난 필요 없는걸. 여자아이들은 분명 좋아하겠지만. 자, 얘들아, 정신 차리고 시작해보자. 시간이 이미 가고 있어.
나 뭐부터 시작하지? 케이트.
Okay.
응? 음. 아버지가 가르쳐주신 장작굽기 기술을 시작해야 돼. 기억할 거야? 이것으로 최고점을 얻을 거야. 나무 위에 최고의 작품을 그릴 거야. 선생님이 분명 좋아하실 건데. 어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우와, 톰! 나무를 아주 잘 태우는구나.
고마워, 케이트. 난 아주 능숙해. 어렸을 때부터 자주 했거든.
우와, 너 굉장하다. 나도 도와줄 수 있어?
뭐, 어렵지 않지.
우와, 난 아무것도 되지 않잖아. 어리석은 버너 같으니라고. 어떻게 그릴 수 있지? 그래, 한번 힘내보자. 아무것도 되지 않아. 톰, 나 좀 도와줘. 이게 작동하지 않아.
미야, 콘센트 안 꽂은 거 아니야?
어라, 맞네. 고마워.
케이트, 준비됐어. 잠시, 이제 거의 끝났어. 오, 이건 제, 제게 아닌데요. 너 굉장히 잘 만들었구나, 케이트.
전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가능하니?
어, 저도요.
그렇군. 자, 소녀들이 드레스가 필요 없는 것 같으니 톰, 너가 가져가. 아니요, 전 필요 없어요. 케이트 거예요.
우와, 이거 좀 봐. 폼, 너 분홍색이 잘 어울리는구나. 너 예쁘구나, 발이 매우.
아니, 난 드레스 필요 없어.
뭐, 근데 너의 선물이니까 너가 입어야지.